혹시 당신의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나요? 무슨 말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꼬투리를 잡으려는 사람. 내가 하는 일은 항상 그런 식이지. 그건 또 왜 그렇게 해? 따가운 말에 지쳐 말할 용기마저 잃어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사람들의 행동은 단순히 비판이 아닌 상대방의 에너지를 뺏는 일종의 심리 게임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불안감이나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 남을 깎아내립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투사 프로젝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용기가 없기에 그 대신 타인의 결점을 찾아내고 공격하는 것이죠. 문제는 우리가 이런 비난에 감정적으로 휘말릴수록 그들의 먹잇감이 된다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거나 방어적으로 대응하면 관계가 악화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해야 합니다. 마음 근육을 키워야 합니다. 평소에 심리적 강인성을 키워야 비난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논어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군자는 화이부동하고 소인은 동이불화하느니라. 군자는 다른 사람과 조화를 이루되 맹목적으로 동조하지 않고, 소인은 겉으로는 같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화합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트집 잡는 사람들은 겉으로 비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어 진정한 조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들과 다툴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의 말에 일일이 반응하기보다 우리의 중심을 굳건히 지키는 지혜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해가 있거나 사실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설명하되 감정적인 대응은 피해야 합니다. 프랑스의 작가 알베르 카뮈의 삶에서도 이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세상의 부조리함과 끊임없이 싸웠지만 동시에 그 부조리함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삶의 의미를 찾아 나갔습니다. 타인의 비난이나 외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글을 쓰고 행동했습니다. 트집 잡는 사람의 공격은 우리 삶의 부조리한 일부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부조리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카뮈처럼 당당히 마주하는 태도입니다. 그들의 비판을 개인적인 공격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성장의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단점을 파악하고 개선하는 계기로 삼으세요. 트집 잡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기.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라고 짧게 답하고 화제를 전환하세요. 둘째, 그들의 말을 객관적인 정보로 분리해 생각하기. 이건 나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그 사람의 불안의 표현이구나라고 인식하는 겁니다. 셋째, 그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당신의 삶에 집중하세요. 원만한 대인관계 형성을 위해 경청과 공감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집중해서 듣고 정중한 태도를 유지하며 어려움에 공감하세요. 오늘부터 이것 하나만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의 거울일 뿐 당신의 진정한 모습은 아닙니다. 당신의 고유한 빛깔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든든하게 만드는 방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당신을 응원합니다.